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어마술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요 뚜껑머리를 제외한 아랫머리 투블럭으로 밀어 올리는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었는데요. 자, 오늘은 요 뚜껑머리 정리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 체크! 다이소에서 파는 일반 가위, 숯가위, 집게, 빗, 뒷거울 준비하시고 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미용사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뚜껑머리를 진짜 힘들게 길렀습니다. 한번 보시죠. 엄청 길죠? 뒷머리가 묶일 것 같아요. 자, 이제 섹션을 나눠줄 건데요. 뒷머리를 약 삼 분할 해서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뚜껑머리의 삼분의 일을 나눠서 집게로 꼽아주시는데 너무 정확하지 않으셔도 돼요. 라인은 약간 V라인으로 떠서 집게로 고정을 해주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숯가위 먼저 친 다음에 일반 가위로 자르셔야 실패 확률이 적다고.
아주 노래를 불렀죠.
먼저 숯가위로 약 네 분할로 두 번씩 숯을 쳐줍니다. 그런 다음에 일반 가위를 준비하시고요. 제 팔이 두피라고 생각하면은 요렇게, 바로 요렇게 딱 기댄 상태에서 이 면에 가위를 기대고 그대로 올리면서 가위질을 해줍니다. 제일 밑단을 자르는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첫 단을 먼저 잘라주시고 그 위에 남은 부분을 약 두 분할해서 다시 섹션을 나눠줍니다. 너무 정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섹션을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자, 이제 저만의 팁. 뒷머리인데 앞에서 보면서 자를 겁니다.
이 뭔 개소리야!
요거는 약 세 등분 해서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운데 양 사이드 요렇게 자를 건데 뒷볼륨이 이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길이를 추천드리자면 이 빗이 사 센티미터거든요. 너비가 사 센티미터로 제일 밑단을 잘랐잖아요. 그 윗단은 사 센티미터보다 좀 더 길게 잘라주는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손가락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더, 두 마디 정도 잘라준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길이를 저처럼 체크해보세요. 빗질로 섹션을 떠주시고 뒷거울로 내 길이를 확인하는 거예요. 빗을 대보고. 저는 요 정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뒷봉이 아주 기가 막히게 살거든요. 잘라보겠습니다. 숯가위로 먼저 쳐줍니다. 중간부터 밖으로 나가듯이 착착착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앞거울 보면서 자를 건데요. 가운데 먼저 빗질해서 끌어올려서 바로 고개를 팍 숙여주세요. 팍 숙이면 이 기장이 보이죠? 그대로 잘라주시는 거예요. 너무 쉽죠? 이 길이를 빗에서 손가락 두 마디, 한 마디 정도만 길게 잘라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길이 체크는 어떻게 하냐면 뒷거울을 봤을 때 빗질을 하고 이 길이를 체크한 다음에 앞으로 돌아와서 숙여보세요. 머리 길이가 보이잖아요. 이 길이 마치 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가운데 자르고 양 사이드도 잘라주시는 거예요. 잘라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잘랐으면 우측도 잘라주시는 거예요. 우측도 같이 이렇게 들어주시게 되면 가운데 잘랐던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그거 따라서 우측도 같이 잘라주시는 거예요. 자, 좌측은 어떻게 하겠어요? 가운데 가이드를 찾아서 잡아 끌어올려서 고개를 살짝 숙이면은 잘린 부분이 보이잖아요. 이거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첫 단과 둘째 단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자, 마지막 윗단 집게를 빼주시고요. 이 남아있는 윗단 머리도 마찬가지로 이 두 번째 단 잘랐던 길이만치 자른다고 생각하고 잘라주시면 편해요. 여기는 한 두 분할 정도에서 숱을 먼저 쳐주겠습니다. 숱 칠 때는 가운데서 바깥으로 나가게끔 착착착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돼요. 한 단 잡아서 옆에 단 잡아서 숱가위가 중요해요. 일반 분들이 봤을 때 미용실에서 잘랐나 집에서 잘랐나 헷갈릴 정도만 자르시면 돼요. 우린 전문가가 아니니까 저 따라오시면 그 정도는 충분합니다. 한 단 섹션을 이렇게 잡으셔서 아까 잘랐던 길이 정도만큼만 잘라줍니다. 아까 요 정도 잘랐으니까 동일하게 옆에도 마찬가지로 끌어올려서 오른쪽 잘랐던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여기 잘렸죠? 요거 보면서 요렇게 두 단 자르면 양 사이드가 좀 불안정할 거예요. 이 부분도 요런 식으로 잡아서, 자, 이쪽도 빗질해 보면은 이 가이드에 맞춰서 여기 긴 머리들을 제거해 줍니다. 빗질을 곱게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고 뒷거울을 보고 뒷모습을 확인한 뒤에 무거운 부분이 있다, 숟가위로 약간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촉촉촉 촉촉촉 그 부분만 골라서 숱을 쳐주시게 되면 지금 제 머리와 같은 뒷봉이 아주 기가 막히게 살면서 윗뚜껑 머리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이시죠?
너무 쉽고 간단하고 기가 막히지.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윗뚜껑 머리를 약 세 분할해서 자른다고 생각하시고 첫 분할 섹션을 삼분의 일 되는 지점에 약간 V라인으로 집게로 꼽아줍니다. 일반 가위로 자르기 전에 어느 정도 숱가위로 두어 번씩 손으로 집어서 쳐준 다음에 이 빗 한 면에 가위를 기대시고 올리면서 가위질로 제일 밑단을 잘라줍니다. 잘라준 그 윗단을 두 분할해서 섹션을 나눠주십니다. 우리는 뒷봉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일 밑단보단 약간 길게 잘라야 볼륨이 살면서 똑 떨어지거든요. 길이를 측정하기 힘들기 때문에 빗면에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만 길게 잘라주신다고 생각하고 뒤로 돌아서 뒷거울을 보면서 섹션을 떠서 길이를 체크해주세요. 그 길이를 앞으로 돌아서 고개를 훅 숙여서 보게 되면은 그 길이가 보입니다. 보이는 가운데 길이를 잘라주십니다. 그 가이드를 토대로 양 사이드도 동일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집게를 제거하신 후에 또 윗뚜껑을 한 두 단 정도만 나눈 다음에 숱가위로 먼저 촉촉촉촉촉 쳐주시고 두 번째 잘랐던 그 길이만치 윗단도 동일하게 잘라준다는 개념으로 잘라주시면 위에는 살짝 들어가고 뒤통수는 살짝 나오면서 아래쪽은 슬림하게 빠지는 기가 막힌 볼륨이 사는 뚜껑머리를 다듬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알려드렸던 뒷머리 투블럭 셀프컷 그거랑 오늘 영상이랑 짬뽕 하시면 뒷머리가 완성이 되겠죠. 자, 옆머리 투블럭 여기 위에 링크로 올려둘 테니까 그것도 참고하셔서 옆뒤 투블럭 여러분들 집에서 쉽게 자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헤어마술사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